처음 만난 아기 도마뱀 친구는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파닥파닥 뛰더라고요. 두 번째 도마뱀은 조금 더 큰 도마뱀 친구인데요. 이 친구는 다 큰 정도가 이 사이즈래요. 처음으로 봤던 아기와 다르게 파닥파닥 뛰지 않더라고요. 어느 정도 적응이 되어서 그렇대요. 세 번째 도마뱀은 Japanese gecko인데요. 부산 산간 지역에서 볼 수 있대요. 물기도 하고 사납고 빨라서 핸들링은 하지 않고 보기만 했어요. 사료는 안 먹고 벌레만 먹는 도마뱀이라고 해요. Leopard lizard. 항상 숨어있고 늘 죽은 척 연기를 잘한다는 도마뱀이라고 해요. 꼬리가 가늘고 길더라고요. 발빠르게 움직이는 모습도 아이들이 신기해했어요. Gargoyle gecko 도마뱀이에요. 움직임은 적은 편이래요. 귀공자같이 하얗고 고급진 자태로 있더라고요. 이 친구는 육지 거북인데요. 어느 정도 훈련이 된 친구라 물지 않아서 아이들도 만질 수 있어서 좋았어요. 육지 거북은 사십, 오십 년 산다고 해요. 말랑말랑한 친구들만 만지다가 딱딱한 등껍질 친구를 만지고 다양한 촉감을 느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다음은 어떤 친구일까요? 아이들의 호기심과 궁금증을 유발했던 시간. 짜자잔. 뱀 친구는 참 특별한데요. 도마뱀 끝까지 핸들링 안 하는 친구도 뱀은 핸들링 체험을 꼭 하고 간다고 해요. 감각이 예민한 친구들을 위해 아기 도마뱀부터 뱀, 거북이까지 다양한 체험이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집에 가기 아쉬워 케이지에 있는 친구들까지 다시 관찰해보며 마무리하고 귀가하게 되었어요. 저희랑 비슷한 또래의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이 사장님으로 계시다 보니 아이들 눈높이에서 설명도 너무 잘해주시고 유익했어요. 동물을 무서워하거나 겁 많은 친구들도 참여할 수 있도록 진행해주신 점도 너무 좋았어요. 파충류와 교감할 수 있는 파파테일에서 만나요.